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사도행전 1장 21절에서부터 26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21절에서부터 26절까지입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물된 동산 같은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제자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제자란 예수님의 생애와 교훈 그리고 그 인격과 사역을 배우기 위하여 그를 따르며 닮아가는 사람이 바로 제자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12명의 제자를 직접 부르셨고 3년여간 직접 교육하시며 훈련시키셨습니다. 오늘의 설교 본문 말씀에는 이 제자들 중에 가롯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하고 불의의 삯을 즐기다가 자자손손 성경의 역사에서 부끄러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후에 예수님의 직계 제자인 사도들이 120명의 초대교회 성도들과 함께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며 가롯 유다가 버리고 간 이 한 명의 제자직, 곧 사도직을 보선하게 되었습니다.
이 추천과 투표의 과정에서 참된 제자였던 맛디아의 모습이 어떠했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간 살펴보면서 우리들도 교훈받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맛디아, 그는 늘 예수님과 동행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21절 22절에서 맛디아는 예수님과 그 일행을 <clears throat> 요한의 세례부터 예수님의 승천 때까지 동행하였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맛디아는 역사성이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맛디아는 예수 전도단에서 갈릴리 사람들과 생사고락을 같이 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교훈만 따른 것이 아니라 삶과 인격까지 따랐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공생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항상 따랐다라고 22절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의 비극은 그가 처음에는 예수님을 따랐지만 마지막에는 돌아서서 등을 보인 것입니다. 이처럼 시작도 중요하고 그 진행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삶의 자리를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그 공동체의 역사성이 있는 인물이 되는 것입니다. 기쁠 때도 그렇지만 고통스러울 때 그 자리를 지킬 줄 아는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제자도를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기회주의자, <clears throat> 이기주의자는 오래 한 곳에 머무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기회가 되면 함께하고 자기에게 유익이 안 되면 떠나버리는 이런 기회주의자는 역사적인 인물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맛디아는 동질감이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맛디아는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그의 일행들과 보조를 같이 한 사람이었습니다. 혈연 공동체에도 그런 사람이 없지는 않지만 신앙 공동체에서는 자기만을 생각하고 주장하는 이 편협한 소유자는 다른 사람과 사역을, 교제를, 운명을 같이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맛디아는 자기를 부정하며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멸시할 줄 아는 신앙 인격자였던 것입니다.
로마의 유대 사회로부터 위협과 박해를 받았지만 다른 제자들과 삶의 자리를 같이 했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였고 또 함께 모였고 또 함께 전도했고 예배를 올려드렸고 성도 간에 서로 교제했고 또 선교했다라고 맛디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제자된 모습은 교회와 운명을 같이 하는 겁니다. 교회가 잘 될 때 함께 잘 되고, 교회가 고통을 받으며 교회가 어려울 때 함께 고통과 어려움을 받는 것입니다. 이 같은 동질감이 있는 인물이 바로 사도의 자리에 가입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늘 동행하는 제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맛디아는 늘 희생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맛디아는 사도 보선 시에만 <clears throat> 단지 이름이 나타날 뿐 그 이전에도 그 이후에도 성경에는 맛디아라는 이름이 거론되지 않습니다. 그는 불의한 삯을 거절한 인물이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봉사의 직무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수고 이상의 대가, 곧 불의의 삯을 챙겼던 것입니다. 제자도의 모습은 봉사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기 희생이 없이는 십자가의 길로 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사회로부터 존중을 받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봉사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는 어려움 속에서도 봉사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도들도 봉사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참여합니다. 사회가 기대하는 만큼 교회가 이 봉사의 직무에 성실하지 못했다는 것을 교회는 깊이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집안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이 십자가의 정신으로 가족에게 봉사하지 못한다고 하면은 전도는 어렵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맛디아는 숨을 줄도 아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3년여간 줄곧 예수 전도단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모습이 어디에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사도 보선의 결정적인 순간에 타인에 의하여 함께 주의 사역을 도왔던 것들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어디에도 이 맛디아가 한 행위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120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제비 뽑기 할 때, 기도하고 제비 뽑기 할 때 이 맛디아가 된 것입니다. 맛디아는 역사의 현장에 단 한 번 나타났고 그의 성실성은 단번에 사도로 당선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제자의 모습인 것이죠. 일 앞에서 수다만 떠는 말꾼이나 이를 외면하는 구경꾼들은 일에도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제자는 보수를 초월하여 봉사정신으로, 희생정신으로 일에 몰두하게 되어 큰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이 같은 인격을 갖춘 일꾼들이 더욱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제자들이 교회의 봉사의 직무를 맡는다면 1세기 신앙 공동체와 같이 세계 선교의 전진 기지가 되어 큰 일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하게 희생을 각오하는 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맛디아는 늘 인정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가룟 유다 대신 12 사도 중에 한 사람으로 피선된 것은 또 다른 제자들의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는 수직적으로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인물이었습니다. 120명의 성도들이 사도 보선에 앞서 이를 위하여 기도하였다라고 24절에 말씀합니다. 제비를 뽑아 맛디아를 선출하였습니다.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선출될 수 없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같은 입장에서 추천된 요셉이 사도로 선출되지 못하면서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쓰시는 인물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것입니다. 사울 같은 자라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위대한 선교사였던 바울 사도로 일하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를 택한 나의 그릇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허락과 인정이 없으면 결국은 가룟 유다처럼 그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되고 제 곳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제자가 되도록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의 눈치를 보기 전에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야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하는 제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맛디아는 수평적으로는 사람들의 인정도 받은 인물입니다. 어떤 사람이 인정을 받는 데는 바로 수직적인 인정에 앞서서 인간끼리의 수평적인 인정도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추천은 누가 했습니까? 120명의 성도들이 추천한 겁니다. 인정하는 것은, 최종적으로 인정하는 것은 하나님이었지만 추천하는 것은 바로 성도들이었다는 말이에요. 때로는 사람의 인정이 없다 해도 하나님의 인정만으로 제자의 사역은 가능합니다. 그러나 신앙 공동체 안에서 그 구성원의 존경과 신뢰와 사랑을 받는다면 그 사역이 더욱 효과적인 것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가족이 인정하는 성도들과 이웃이 인정하는 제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제자란 예수님과 늘 동행하며 봉사와 희생을 즐겁게 감당하고 하나님과 성도로부터 인정받는 사람이 진정한 제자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의 제자들입니까? 우리의 모습에서 과연 1세기 제자들의 모습이 재현되고 있습니까? 참된 제자의 모습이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안에 생명을 주시고 제자로서의 삶을 살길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 명문교회 모든 성도들이 과연 1세기 제자들처럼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하시고, 이제 이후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늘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봉사와 희생과 헌신을 즐겁게 감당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또 성도들로부터 인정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임재 교통하심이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하여 진정한 제자가 되기로 마음에 결단하고 돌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 심령 심령회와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생업 위에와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과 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